안녕하세요. 저는 오설록 디지털팀 박성준 차장입니다. 일본의 차노유, 중국의 공푸차 등 각 나라별로 주요한 차 문화가 꽃피워지고 있습니다. 오설록은 커피 일색인 한국의 차 시장에서 살아남아 우리의 차 문화를 널리 알리고자 합니다. 흔히들 오설록의 차밭이라고 하면 제주의 티 뮤지엄을 떠올리시곤 합니다. 티 뮤지엄은 오설록에서 운영하는 서광차밭의 일부이며 그 밖에 한남차밭, 돌송이 차밭을 포함한 100만 평의 광활한 면적에서 우리의 유기농 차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오설록의 차는 제주의 자연이 짙습니다. 공극도 높은 토양으로 인해 차는 깊은 뿌리를 내리게 되고 이로 인한 풍부한 영양분을 흡수하게 됩니다. 또한 평균 기온 16도의 온난한 아열대성 기후에서 잘 자라는 차에게 제주는 포근한 안식처가 되어줍니다. 제주의 물은 깨끗합니다. 화산 회토가 걸러낸 천연 암반수와 연평균 1800mm 이상의 풍부한 강수량은 제주의 토양을 사계절 내내 촉촉하게 만들어줍니다. 나아가 해발 200m에 자리 잡은 오설록의 차밭은 낮에는 습도가 높은 더운 바닷바람과 밤에 습도가 낮은 시원한 바람으로 작물 생육에 최적화된 습도와 기온을 제공합니다. 마지막으로 바다로 인해 발생하는 바다 안개, 해무는 찻잎의 본색의 맛과 색을 진하게 하며 아미노산과 대안인 함량을 높여 영양가 높은 양질의 차를 만들어줍니다. 오설록은 1979년부터 현재까지 40년이 넘는 기간 동안 차를 연구해온 한국의 브랜드입니다. Memory in 제주, Scene of 제주, 제주숲 동화 등 제주의 이야기, 풍경 등을 모티브하여 만들어낸 오설록만의 특별한 블렌딩 차는 오설록만의 차에 대한 사랑과 철학을 반영합니다. 이러한 차에 대한 사랑으로 2009년부터 일본의 월드티 컨테스트와 미국 월드티 엑스포에서 티 챔피언십 1위를 차지하며 한국의 자랑스러운 차 문화를 널리 알리고 있습니다. 미국은 중국 다음으로 전 세계 2위의 이커머스 시장입니다. 그 규모는 한국의 5배가 넘는 규모이며 아마존은 이 가운데서도 40%의 점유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를 토대로 볼 때 아마존에서만 운영되는 제품의 판매액은 한국 전체 이커머스 시장의 2배가량이 되는 규모입니다. 특히나 아마존은 FBA 서비스를 통해 한국, 미국 간의 배송 리드 타임을 획기적으로 줄여나가고 있습니다. 이는 미국의 별도의 물류 창고 없이도 한국의 제품을 1, 2일 내 고객에게 배송할 수 있도록 해주고 있습니다. 또한 FBA를 통할 경우 프라임 서비스를 활용하여 미국 고객에게 보다 큰 신뢰도를 제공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아마존은 소비자 상담 서비스를 제공하며 이는 한국 셀러가 직접적으로 고객을 상대하지 않아도 소비자의 불편함을 케어할 수 있도록 해주고 있습니다.
아마존을 통해 미국 판매를 준비하시는 셀러분들께 간단히 국내 몰들과 아마존 몰과의 차이점을 안내해드리고 싶습니다. 첫째, 노출 상위 기준입니다. 국내 몰들은 일반적으로 최저가 제품이 상위 노출되는 다소 평면적인 노출 기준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마존은 제품 평점, 재고, 판매량, 가격을 두루 고려하여 buy box라는 노출 우위 권한을 부여하고 있습니다. 둘째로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분석 기준입니다. 아마존은 ACoS라는 분석 기준을 사용하며 이는 일정 매출을 달성하기 위해 들인 광고 비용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ACoS의 숫자가 낮을수록 효과적인 광고를 진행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저도 처음 국내에서 주로 사용했던 ROAS를 기준으로 잘못 인식하여 300%에 달하는 ACoS 지표를 보고 기뻐했던 부끄러운 기억이 있습니다. 셋째로 아마존은 brand ownership에 대해 보다 많은 권한을 인정해주고 있습니다. 국내의 경우 가격이 낮다면 정식 셀러가 아니어도 상위 노출을 독점할 수 있는 권한을 인정받지만 아마존의 경우 brand registry에 본인의 브랜드를 등록하여 ownership을 인정받을 경우 A+ 컨텐츠, 동영상 노출 등 오너만의 다양한 권한을 부여받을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상세 페이지입니다. 일반적으로 제품별 상세 페이지를 작성하는 것이 일반적인 상식이지만 아마존은 조금 다른 개념을 가지고 있습니다. 컨텐츠를 먼저 제작하고 컨텐츠에 적용 가능한 제품을 지정하는 방식입니다. 이러한 컨텐츠 베이스의 방식은 컨텐츠에 대해 사전 심의를 강하게 적용받게 됩니다. 따라서 컨텐츠를 제작하고 심의를 통해 컨텐츠 게재를 승인받을 경우에 한해 노출이 가능합니다. 이에 따라 컨텐츠 제작 시 민감하거나 검증이 필요한 내용을 포함할 경우 사전 리뷰 기간이 늘어나거나 때로는 노출이 불가할 경우도 종종 발생할 수 있습니다. 다섯째, 문의 방식이 다릅니다. 국내 몰들은 문의 발생 시 고객센터를 통해 유선상으로 안내받는 경우가 흔하지만 아마존은 케이스라는 문의글을 올려 답변을 받는 방식입니다. 즉각적인 답변을 기대하기 어렵다는 단점이 있으나 답변글을 통해 보다 세부적인 해결 방안을 제공받을 수 있고 대부분 24시간 내에 응답받을 수 있는 신속성 때문에 익숙해질 경우 보다 편리한 서비스임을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물류 관리의 차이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마존은 일반적으로 여러분이 사용해 오시던 직접 판매나 쿠팡의 로켓 배송과 같은 직사입의 경우와는 다르게 fulfillment 서비스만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FB 물류창고로 이동 후 제품 파손, 분실 등의 다양한 이슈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을 일일이 응대할 필요는 없지만 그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보상 문제 등에 대해 사전적으로 인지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그동안 운영하면서 경험한 몇 가지 노하우를 공유해드리고자 합니다.
특히나 유통기한을 가진 식품업체의 경우 이 점을 주의 깊게 들어주셨으면 합니다. 미국은 한국과 다르게 월, 일, 년의 순으로 유통기한을 표기합니다. 국가별 다른 표기법으로 인해 간헐적으로 제품의 입고가 지연되거나 판매가 일시적으로 정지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번 코로나 팬데믹 같은 사태로 인해 아마존 내부의 리드 타임이 연장될 경우 재검사를 의뢰하여 재검수를 받기까지 상당한 시간이 소요될 수 있습니다. 이는 소량의 제품을 여러 차례 나누어 배송하는 방식을 선택하게 된 이유이기도 합니다. 저희는 주간 1회씩 나누어 매주 일정량의 제품을 나누어 입고합니다. 이러한 방식의 이유는 상기와 같은 유통기한 오인에 대한 리스크를 줄일 수 있음은 물론 판매 기간이 정해진 제품들의 판매 추이를 보다 주기적으로 확인함으로써 재고를 최소로 유지하여 고객에게 가장 신선한 제품을 전달해 드리기 위한 오설록의 의지가 담겨 있습니다. 다음으로 SKU 운영 방안에 대해 간단히 설명해 드리고자 합니다. 보시면 4가지 숫자가 적혀 있고 이는 오설록이 그동안 개선해온 SKU 운영 방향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도입 시기 컨트롤이 가능한 최소의 제품을 판매에 개시하고자 하였습니다. 하지만 다행히 아마존 매니저님과의 인터뷰를 통해 시장과 고객에 대한 데이터를 축적하려면 가능한 다양한 제품을 선보여야 한다는 조언을 듣게 됩니다. 이후 적극적으로 SKU를 늘려 약 80개에 가까운 제품을 판매하게 되었습니다. 덕분에 2월 대비 4월의 경우 매출은 약 40배, 트래픽도 16배가 늘어나는 급격한 성장이 가능할 수 있었습니다. 이후 제품의 판매 추이별 카테고리를 나누어 운영하게 됩니다. 매출을 리드하는 제품군, 판매는 높지 않으나 꾸준한 제품군, 판매량이 적으나 구색상 필요한 제품군, 판매량이 미흡한 제품군 등으로 제품을 분리하였습니다. 현재는 판매량이 미흡한 제품을 delisting하고 약 50개의 제품을 운영하고 있으며 강한 상품을 주축으로 최종 30개의 주력 제품을 운영하여 광고와 노출의 효율성을 더욱 끌어올릴 계획입니다. 다음으로 안내드릴 부분은 컨텐츠의 중요성입니다. 이커머스는 단순한 판매 기능뿐 아니라 그 자체로 매스미디어의 성격을 가지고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만큼 브랜드와 제품을 노출할 때 가능한 오설록의 아이덴티티를 보여주기도 하고 때로는 노출 영역의 목적에 충실하고자 노력했습니다. 예를 들어 브랜드 스토어와는 다르게 동영상의 경우 빠른 정보 전달을 주목적으로 하고 있었고 미국 소비자의 눈높이에 맞춰 보다 미국적인 콘텐츠를 제작하여 업로드하게 되었습니다.
오른쪽에 보여지는 것이 오설록의 브랜드 스토어입니다. 이 밖에 운영을 하시다 보면 A+ 컨텐츠, 동영상 등을 넣을 때마다 5%씩 매출이 증대된다는 이야기를 들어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실제로 A+ 컨텐츠를 제공하고 5%를 넘어 약 20%의 매출 상승 효과를, 동영상을 게재하고 약 50%의 매출 상승 효과를 나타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마지막으로 공유드리고자 하는 내용은 효율적인 키워드 광고 운영 부분입니다. 광고의 효율성은 매우 중요합니다. 아마존에 진출한 첫 달, 저희는 ACoS 숫자는 매우 부정적이었습니다. 300%에 가까웠습니다. 이는 10만 원의 매출을 위해 30만 원의 광고비를 사용했음을 보여주는 지표로 내부적으로 광고를 지속해야 하는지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시점에서 저는 지속적인 광고 운영의 필요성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미국인들의 brand awareness가 낮은 시점에서는 광고의 효율이 낮으나 광고를 지속함으로써 브랜드 인지도가 상승하면서 이 부분은 점차 개선될 부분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광고 운영 시 자동과 수동 세팅을 동시에 활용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처음 운영 시는 보통 자동 광고를 많이 활용하실 것입니다. 하지만 2, 3개월이 지난 시점에서 수동 광고의 비중을 높여 운영해 보시기를 권장해 드립니다. 더하여 한번 광고를 세팅하고 월간으로는 다시금 세팅을 변경해 주시기 추천드립니다. 수동의 경우 특정 워드별 소비자의 검색 빈도는 자주 변하게 됩니다. 세팅이 번거롭더라도 최소 1회 이상 월 단위로 세팅을 변경하십시오. 마지막으로 관련 앱을 충분히 활용하셨으면 합니다. 정글 스카우트나 헬리움 10과 같은 특정 키워드별 검색 빈도 등을 보기 쉽게 보여주는 다양한 구글 앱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앱들을 활용하시면 운영의 편리성이 크게 상승됩니다. 마지막으로 오설록이 계획하고 있는 아마존 성장 전략을 간단히 소개하고자 합니다. 지난 7개월 동안 키워드, ERP, 쿠폰, 할인 등 다양한 내부 판촉 활동을 진행해왔습니다. 하지만 정기배송, 바인 등 추가적인 내부 프로그램을 활용하고 판촉물을 이용한 활동 등 내부적인 시스템을 활용하여 활동할 수 있는 여지가 많이 남아있다고 생각합니다. 나아가 외적 확대를 꾀하고자 합니다. 아마존은 미국뿐 아니라 일본, 캐나다, 유럽, 남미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국가들로 진출해 있으며 기존 시장에서 쌓아온 브랜드의 이점을 다른 시장에서 살릴 수 있는 다양한 장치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미국 시장에 등록된 브랜드 등록의 경우 일본 아마존에서도 그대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이점을 살려 2020년 내 추가적인 국가로 시장 확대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아마존에서 판매하며 그동안 느낀 점은 꾸준함이 필요하다는 점입니다. 국내 업체들의 경우 미국 시장 내 brand awareness가 낮고 미국 시장과 아마존 생태계를 이해하는 일정 시간이 필요합니다. 저희도 미국 시장 진출 이후 꾸준한 노력의 결과로 실질적인 판매액이 첫월 대비 56배 성장하였고 2020년 내 100배 성장이 가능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성장의 배경에는 아마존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꾸준히 운영했던 배경이 중요한 영향을 미쳤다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성장을 위해 리드타임을 감안할 때 바로 지금 성공을 위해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